오늘 소개해드릴 장소는 피크닉하기 좋은 광교호수공원 근처에 있는 롯데아울렛 광교점입니다. 롯데아울렛 광교점은 1층 서비스 센터에서 유모차를 대여할 수 있고 유아휴게실은 3층에 무인으로 운영되고 있어요. 문을 열고 들어가면 라운지와 키친이 붙어 있고 안쪽으로 기저귀 갈이대와 수유실이 있습니다. 키친에는 정수기, 전자레인지, 젖병 소독기, 세면대 등 분유 수유나 이유식을 준비할 수 있는 제품들이 비치되어 있었고, 라운지에는 긴 소파가 2개, 아기 의자 2개가 준비되어 있었어요. 안쪽 기저귀 교환대는 가운데 세면대를 사이에 두고 2개가 있었는데 벨트가 없는 게 살짝 아쉬웠어요. 수유실은 총 3군데, 아빠들은 출입이 불가능하고 안쪽에는 수유 쿠션, 발받침, 여분의 소파가 있었답니다. 인근에 있는 갤러리아 백화점 수유실은 굉장히 붐벼서 사실 정신이 없었는데 이곳은 갖출 건 다 갖춘 데다 조용해서 이용에 불편함이 없었다는 점이 좋았답니다. 이상 보배둥이네였습니다.